사랑해 미영.
바나나.
사랑해 미영.
아이고 참 좋을 때다. 아유 예쁘다.
딴 여자 생겼어?
아, 내가 뭘?
참 연애할 때는 많이들 싸워요. 헤어지네 마네 얘랑 결혼을 해야 되나 말아야 되나. 그러다 결혼할 때면 남자들은 꼭 이런 말을 하더라.
미영, 앞으로 행복하게 해줄게.
이렇게 결혼하면 아주 좋아. 둘이서 그냥 뭐 아유 좋아 죽어. 출근하다 말고 밥하다가도 TV 보다가도 낮이나 밤이나.
어제도 새벽까지.
아이고 이것들아 참 좋을 때다 좋을 때. 그게 오래 갈 것 같지?
먹으면 그때그때 치우라고 했지. 이 남아가 도대체 몇 년째 입는 거야?
내가 창피해?
아, 창피하지 그럼.
진짜 심각하다니까. 처음 보는 여자를 보면 예쁘지도 않는데 막 하고 싶어. 너 예쁘다.
아, 대체 왜 그래?
이거를 진짜 확!
나의 사랑 나의 신부 10월 극장으로 와. 얼른 와.